믿음만을 가지고서 걸으며 이 아무 소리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겠지. 믿음이 얻은 증거대로 늘 걸으며 이 밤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네, 1절부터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겠지. 믿음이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권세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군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권세 형제여 고함치는 우리들이 흉한 적군하니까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권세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버리고 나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또 어서 나오라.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저희 다시 믿음으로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1절입니다. 싸울지라 죄악 권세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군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해가 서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권세 형제여 고함치는 우리들이 흉한 적군하니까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권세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땅을 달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며 또 약속하시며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괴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나의 길이 되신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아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아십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앞에 믿음을 드려야 되는 부분들을 하나님 온전히 드리며 승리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믿음을 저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설교를 위해서 또 오늘 예배를 위해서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리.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지난 한 주 동안 저희가 온 성도들이 함께 합심해서 이제 교회 부흥과 도약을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로 모이게 하시고 또 성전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도의 마음을 주시고 소원을 주시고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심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이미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저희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냐, 이 말씀 붙잡고 저희가 끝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보는 우리 모든 간증이 넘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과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성경 우리 그 요한복음 11장 우리 오늘 읽었던 부분의 좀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39절부터 읽어볼게요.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큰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한 주 동안 어쨌든 우리가 월요일부터 이렇게 오늘 새벽까지 저희가 5일 동안 또 우리 교회의 부흥과 도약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이렇게 했는데, 하여튼 뭐 여기 있는 다들 이렇게 이제 나오셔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성전에서 모여서 기도해 주셨는데, 하여튼 감사드리고, 하여튼 뭐 기대했던 것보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해주셨던 것 같아요. 특별히 뭐 평균적으로 한 22분 이상 정도 모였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합쳐서. 수요일 날은 성전에 좀 가장 적게 모였는데, 그날은 또 그날따라 또 온라인으로 제일 많이 모이셔가지고, 하여튼 그날도 한 다 합치면 23분 정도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 24명, 5명 됐던 것 같아요. 여기 한 열 몇 분 계시고 또 15명 같은 11명 정도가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뭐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렇게 또 교회에 또 새로운 또 부흥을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해 주셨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하여튼 뭐 여러 많은 또 이렇게 또 에피소드들이 있는데, 또 우리 그 이번에 봉담에서 이렇게 또 매일 이렇게 우리 교회 새벽 기도는 봉담까지는 가능하구나. 요걸 확인했으니까 이제 그죠? 봉담보다 뭐 가까운 사람은 다 와야 되는 거야 앞으로, 그죠? 네, 그 거기가 어디지? 그 김영태 권사님 내가 화장동에 거기가, 그죠? 거기는 가까운 데인데, 그죠? 이제 우리 이번에 최현주 집사님이 이번 주부터 이제 새로 출근을 하셔가지고 아마 좀 그렇게 했던 것 같고, 어쨌든 간에 봉담에서 이렇게 매일마다 이렇게 오시고, 덕분에 이혜영 권사님도 함께 오시기도 하고, 또 이번에 보니까 또 우리 김효숙 권사님 아까 문자 나왔는데, 김효숙 권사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오셔서 아멘 아멘 달고 하시더라고요. 아멘을. 그래서 이제 오늘 또 감사하게도 이렇게 건강 검진 받으셨는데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나왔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연락이 오셨고, 우리 어디 갔어요? 우리 규민이? 네, 규민이 어디 있어요? 화장실 갔구나. 규민이가. 우리 규민이도 이번에 또 새벽기도 이렇게 시도는 여러 번 했는데 많이 실패했는데 맨 마지막 두 번은 성공했어요. 그래가지고 맨 마지막에 도대체 이번에 제가 느낀 유튜브 그렇게 아멘 하는데 그 제가 4명 올렸잖아요. 이게 누군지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이제 나중에 다 확인을 했어요. 바쁨이 최선의 집사님이래. 그래서 최선의 굉장히 바쁘신 분이구나. 근데 내가 그래서 바쁘신 중에도 나오셔서 감사하다고 했죠. 그리고 또 뭐 링 그린인가가 이제 또 저기 뭐 서동수 집사님 이번 주에 감기 걸리셔가지고 이제 직접 못 나오시고 첫날만인가 오시고 같은 그렇게 온라인으로 하셨고, 또 우리 김유미 형도님도 사실 뭐 저기 집안적으로 이제 어머님 돌보는 일 때문에 굉장히 좀 뭐 이렇게 막 늘 경황이 없는데 하여튼 이렇게 또 여기 있는 날은 오시고 오늘 다시 오시고 또 여기 어머니랑 이틀인가를 주무셔야 되나 봐요. 어머니 집 와서 그때는 저 온라인으로 오셨는데 그건 도무지 그건 모르겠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자기도 모르는데 그게 그 아이디가 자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뭐 병아리? 그리고 병아리는 옛날에 저희 주찬이 주영이 병민이가 이렇게 애들 키웠던 건데 병아리가 누군가 했더니 그게 윤영복 집사님이라고 하시고. 그리고 하여튼 나중에 맨 마지막에 도대체 정체 모를 아이디가 누군가 그게 바로 규민이 거예요. 규민이 거. 예, 규민이가 자기가 누른지도 모르고 잘 모르더라고. 아마 누르고 쓰러졌나 봐. 첫날에 그렇죠? 예. 근데 또 규민이는 근데 쓰러진 날은 이제 학교 갔다 오다가 차에도 듣고 또 기도 같이 했다고 하더라고. 뭐 규민이까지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겠죠? 아멘. 네. 감사 다들 여러분들 여러 가지 하여튼 뭐 이렇게 또 좋은 또 이렇게 스토리를 가지고 우리가 많이 애쓴 거 하나님께서 기억을 믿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이제 오늘 제가 뭐 사실은 좀 우리가 뭐 한 주 동안 요한복음 11장 설교를 했는데 나눠서 5번에 걸쳐서 뭐 새롭게 하기보다는 좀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이렇게 에피소드를 가지고 이렇게 또 우리 열심히 참여해 주셨는데 그 중에 한 분만 제가 선정해서 새벽기도 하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새벽기도 참석하셨고 또 그 과정에서 또 어떤 일들이 있었고 또 어떻게 은혜 받으셨고 또 어떤 소망과 기대가 있으신지 기도하시면서 한번 부탁했는데 봉담에서 오신 분 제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잠깐 나오실까요? 네. 사실 우리 저기 동주 형제님도 매일 나오셨어요, 사실은요. 네, 항상 네, 여기 두 분 다 모셔야 되는데 대표로 한 분만. 네, 봉담댁 이렇게 하고. 자, 박수 다시 한번.
아유, 너무 송구스럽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은 뭐랄까 한 번도 새벽 기도회를 지금까지 쭉 100% 참석을 해본 적이 없어요. 늘 이제 실패했었는데 이번에는 뭔가 하나님께, 그러니까 저는 마음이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너무 감사한데 어떻게 하지? 그러면 이번에 새벽 기도회를 내가 반드시 출석을 100% 해서 이 마음을 좀 하나님께 좀 보답했으면 좋겠다. 정말 작은 거지만 이 작은 거라도 하나님께 보답이 되어드렸으면 좋겠다. 그냥 그 마음 하나 가지고 나왔던 건데, 사실 나오게 된 계기는 생각해보면 다른 대형 교회들 이제 다니시는 이제 성도님들 보면 뭐 교회가 서울에 있어도 뭐 인천에서도 뭐 용인에서도 다들 이제 결단하고 나오시는 것들을 이제 보면서, 아, 이렇게 내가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나는 왜 못했을까? 집이 가까워도 이래저래 핑계가 많아서 못했고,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좀 회개가 되면서 나라도 먼저 한번 해보자, 그래, 그런 마음에 조금 나왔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던 것은 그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나와야 되는데 4시에 나와서 눈을 떠주시게 <laughs> 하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사실 이제 몇 번 이제 새벽마다 늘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새벽에 내가 너를 만나고 싶다고 항상 음성은 몇 번 주셨는데 <laughs> 그것은 집에서도 늘 이제 외면하고 이제 잤었던 것들이 너무 회개가 많이 됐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하나님 음성을 주시면 이제는 좀 일어나서 내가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정말 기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의 기도 제목은 이번에는 정말 없었어요. 기도 제목은 교회를 위해서만 계속 기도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사실은 오며 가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올 초에 저희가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을 뽑잖아요. 말씀을 뽑는데 저한테 주셨던 말씀이 이사야 62장 10절 말씀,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 말씀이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연초에 받았을 때는 아, 내 마음에 있는 그것들을 조금 제하고 돌들을, 내 마음의 돌들을 제하고, 그러니까 저는 자꾸 이제 전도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그것을 외면을 하고 내 마음의 길을 좀 닦고 하나님께서 좀 내면으로 좀 길을 닦으면서 좀 온전한 성도가 되기를 원하시는가 보다라고 이제 그 생각을 이제 들었는데, 나중에 박성현 목사님이 몇 개월 있다가 이제 필리핀 가시기 전에 그래서 말씀을 이제 보더니, 선생님 이거 <laughs> 전도잖아요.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가셨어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전도에 대해서 저는 사실 너무나 좀 자신이 없어서 아무 생각을 들지 못했는데, 이번 새벽 예배를 왔다 갔다 하는데 갑자기 이 말씀이 떠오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큰 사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정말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좀 더 성숙한 그런 정말 교인으로, 우리 교회 교인으로 제가 성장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는데 이것을 이제야 연말이 다 되어서야 제가 좀 깨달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조금 그 부분도 좀 많이 회개가 됐고, 이제라도 제가 좀 하나님 앞에 좀 더 헌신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또 저희 남편이 되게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이제 뭐 기도 제목이 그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도 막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한 것은 아니었으나 하나님께 정말 또 하나 감사했던 것은, 하나님, 제가 교회 일을 하는데 교회 일을 할 때 저를 좀 지지해주고 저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을 주세요 라고 했던 것 기도가 정말 기억이 나는데, 저희 남편은 너무 감사하게도 교회 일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언제든지 무슨 일을 하든 다 오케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해요, 그것이. 그래서 제가 새벽 예배 갔다 와서도 계속 늦잠을 이제 자도 늘 그것도 괜찮은 거예요. 새벽 예배를 다녀왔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늘 지지해줬고 저를 좀 많이 도와줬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성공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것은 정말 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이제 길이었다. 그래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동주 형제님 얘기했는데 이렇게 그 정원 자매님 새벽기도 이렇게 이번 주 봉담에서 이렇게 4시에 일어나고 왔다 갔다 하셨잖아요. 그런데 아까 보니 그래서 그런지 피곤해서 그런지 눈에 다크서클이 생긴 것 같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푹 쉬셔가지고 <laughs> 네. 이제 우리 그 내 생각에는 좀 사모님 요게 우리.